이게 스타의 삶인가.
우리 이제 박하윤 씨도 잘 지냈고요.
아, 저는 사실 별로 이렇게 매불쇼에 대한 반응이 잘 못 느끼고 살았다가 이번 2주 동안 이게 스타의 삶인가.
네. 아, 네. 아, 왜요?
너무 많이 알아보세요.
아, 와.
어디서 알아봤어요?
와, 일단 일하러 가면 독보적인 원탑 잘해 막 이렇게 해주시고.
독보적이 원탑.
네. 근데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. 근데 현장에 나가서 해수욕장에 갔는데 장미 받은 거 오늘 봤어요.
어, 어, 아,
오,
그래서 또 부끄러워가지고 바로 차에 들어가고.
어. 아, 차에서 이렇게 빼꼼히 지켜봤지.
맞아요. 어디 계시지 하면서 쳐다보고.
그리고,
만난 게 어디야?
그리고 마스크를 쓰고 제가 코가 안 좋잖아요.
예, 스타의 삶. 마스크 쓰고.
그래서 약국에 갔는데 제 목소리를 들으시더니 어디서 많이 듣던 목소리인데 하다가 이제 박하윤 씨 해야 되잖아요.
네. 마스크를 쓰고.
약 탈라면.
네.
그랬더니 영광입니다 이러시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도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바로 나와버렸어요.
<laughs> 나와버렸어.